구매대행 수동하신 대표님들은 최소한 반드시 이 원리는 아셔야 돼요. 돈 주고 배울 필요도 없어요. 네이버에서 한두 번 해보면 바로 감 잡으실 겁니다. 이 원리 아시면 웬만한 구매대행 강사들보다 낫습니다. 알리 테무 들어온다 해도 생각보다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올해 초에 구대 강의를 200만원 내고 들었었어요. 강의에서 구대 반자동을 해라, 수동을 해라 그렇게 알려줘요. 근데 뭐가 잘 나가는지 강의하시는 분들도 몰라요. 알려주지도 않고요. 무조건 많이 등록하래요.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하는데 그 논리들이 상당히 불합리합니다. 구매대행 수동하시는 대표님들은 최소한 반드시 이 원리 아셔야 돼요. 내가 아는 한 키워드로 시작해서 잘 파는 구매대행 판매자의 전체 상품에서 리뷰 많은 상품의 대표 키워드로 무한 반복해라. 끝! <laughs> 설명 들어갈게요. 지금 눈에 보이는 거 아무거나 있죠. 의자, 옷걸이, 발매트, 협탁 등등 한 개만 검색하세요. 네이버에서 협탁 한번 쳐볼게요. 그 다음 네이버 해외 직구 탭을 누를게요. 여기 잘 나가는 판매자들 있잖아요. 그 판매자들의 미니샵으로 가라. 미니샵에서 전체 상품에서 리뷰 많은 순으로 보세요. 다양한 물건 팔고 있습니다. 거기서 키워드가 계속 나온다 그 뜻이에요. 그러면 키워드 걱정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여기 있는 리뷰 많은 키워드들이 구매 전환율이 높은 알짜배기 키워드들입니다. 전문용어로 몰터리라고 하는데 너무 간단해서 나가시려는 분 계시죠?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구매 대행에서 광고하는 물건이 있으면 좋은 키워드예요, 나쁜 키워드예요? 네이버 쇼핑에서 해외 탭 누르면은 광고하는 물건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키워드마다 달라요. 근데 광고하는 물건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 키워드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죠. 시장이 큰 거예요. 자, 다시 협탁으로 돌아와 봐서 해외 직구. 그래서 광고를 돌리죠. 광고를 돌린다는 거는 시장이 큰 거예요. 여기 광고하는 제품이 있는 키워드에서 잘 나가는 물건 찾으면 돼요. 여기서 또 질문이 생기죠. 잘 나가는 건 뭘까? 아래 보면 등록한 날짜 보이잖아요. 등록일 대비 판매 수량이나 리뷰가 많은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돋보기는 다 쓰실 줄 아시죠?
이게 1688에서 제공하는 기능인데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설치 방법 다 나옵니다. 이렇게 판매자 전체 상품에서 추린 제품과 광고가 돌아가는 제품, 광고는 아니지만 등록일 대비 리뷰가 많은 제품, 썸네일에 돋보기 다 눌러보세요. 그러면 제품 원가 보이잖아요. 판매가와 원가의 마진율을 확인하시고 들어갈지 말지 판단하면 반드시 팔 물건이 보입니다. 이 방법으로 무한 반복하시면 생각 없이 닥등하는 것보다 훨씬 타율이 높을 겁니다. 구매대행 수동하신 대표님들은 최소한 반드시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돈 주고 배울 필요도 없어요. 네이버에서 한두 번 해보면 바로 감 잡으실 겁니다. 이 원리 아시면 웬만한 구매대행 강사들보다 낫습니다. 다음에 뵐게요.